자, 인사도 안 드리고 시작합니다. 어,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제품은 어, 최근에 셀레스트론에서 나온 제품으로 어, 요린이가 아니라 별린이를 위한 제품으로 나왔습니다. 그 조금이라도 원래 공부를 하고 그 시작을 해야 되는데 어, 아는 만큼 사실 보게 됐는데요. 뭐 다 필요 없고 영상부터 먼저 한번 보시죠.
Unlock the power of your smartphone to help you navigate the night sky. Introducing Starsense Explorer by Celestron. It's fast, easy, and accurate. In minutes, you're ready to take a guided tour of the universe. First, dock your smartphone and launch the Starsense Explorer app. Unlike other astronomy apps, Starsense Explorer aligns precisely with your telescope and uses sky recognition technology to pinpoint its exact position in the night sky. Follow the simple instructions, and in seconds, the app generates a list of all the best objects currently visible in the night sky. Select an object from the list and follow the on-screen arrows to the desired object. As you move the telescope, Starsense Explorer recalibrates its position in real time. The bullseye turns green when your object is ready to view in the eyepiece. It's that simple. Starsense Explorer works anywhere in the world, no cell signal required. So whether you're in your backyard or a remote dark sky location, the universe is yours to explore.
안녕하세요. 우주를 줄게입니다. 그 망원경 회사 제품들은 좀 많이 보수적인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몇 가지 가지고 나왔는데 뭐 이런 뭐 리모컨 같죠? 네, 얘도 있고요. 그리고 재, 재미있다? 그 천체망원경에 들어가는 망원경들도 되게 오래되기도 했는데요. 거기 <laughs> 들어가는 게 말도 안 되는 게 이렇게 그 예전에 그 이런 포트 있잖아요. <laughs> 이거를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여기 인터페이스를 물려야 되는 부분들도 있어가지고 굉장히 좀 오래됐다고 해야 되나요? 그리고 적도를 쓰려고 하면 <laughs> 이렇게 무거운 거를 중간에 끼워서 운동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있어야 되고요. 근데 그 이렇게 고투가 있거나 이렇게 되면은 또 무게도 만만치 않고요. 그 다음에 좋은 장비부터 시작하려고 하는 분들도 많지 않으실 겁니다. 처음에는 아 이거 호기심으로 시작을 했는데 이렇게 많이 내가 투자를 해야 되나? 또 내가 뭘 이렇게 많이 알아야 되지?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셔가지고, 그래서 그 셀레스트론에서 그 최근에 나온 망원경 중에 그 셀레스트론의 Starsense Explorer라는 제품 시리즈가 있습니다. 이 시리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시죠.
그 처음 천체망원경을 사가지고 별을 봐야 될까 볼까 막 이럴 때 예산을 좀 많이 들여서 하려고 하면 뭐가 돈이 엄청 들어가고요. 또 무거운 것 같고요. 부피도 큰 것 같고요. <laughs> 또 작은 거인데 또 비싼데 뭐가 알아야 될 게 되게 많고 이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아니야, 그냥 뭐 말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분들한테 딱 맞는 망원경인 것 같고요. 그래서 그 제가 저번 주에 한 분하고 이제 뭐 일이 있어서, 회사 일이 있어서 뭐 술을 한잔 하게 됐는데 그분한테 이 얘기를 했더니 바로 그 다음 주 망원경을 사가지고 저번 주에 <laughs> 네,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뭐 저녁에 연락이 왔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세팅하고 뭐 이렇게 하는 부분들 제가 도움드리고 했었는데 그분이 이제 망원경을 가지고 이제 처음 그 하는 분인데 바로 맞춰가지고 이제 봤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소개를 시켜드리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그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Starsense Explorer는 그 아까 동영상 보신 것처럼 그 망원경에 그 위에 이제 cradle 같이 이렇게 장착하는 이 부분이 있고, 이 부분에서 핸드폰 어플 우리 그 스카이포탈 같은 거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뭐 더 기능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제가 핸드폰에 깔아봤는데 그 망원경에, 망원경 또는 거기 매뉴얼에 그 일련 번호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요. 그걸 입력하면은 얘가 이래 락이 풀리는 그런 형태인 것 같고요. 락이 풀리는 것 같고, 그게 되면 그 망원경을 이렇게 움직이고 상하좌우로 움직였을 때 그 별에 제대로 맞춰졌을 때에 바로 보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거의 뭐 파인더가 필요 없는 거죠. 뭐 옆에 그 red dot finder가 있습니다. 네, 얘가 없으면 이제 그 내가 굉장히 별에 익숙해져 있다라고 하면 이걸 보면서 이제 맞춰서 주 망원경으로 보면 될 거고요. 그런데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에 이제 핸드폰을 장착해서 그 눌러가지고 내가 볼 별을 선택을 하면 찾아가면 되는 거니까요. 물론 고투 망원경 같은 경우엔 여기에 이제 입력, 입력을 하게 되면 망원경이 알아서 찾아갑니다. 하지만 무겁고 그 다음에 비쌉니다. 처음에 하시는 분들이 투자하기에는 사실 쉽지 않은 거죠. 대신에 이 Starsense Explorer는 가격은 지금 썬포토에서 정품으로 수입하는 게, 정품으로 판매하는 게 칠십 밀리미터는 이십만 원 초반대고요. 그 다음에 팔십 밀리미터 굴절, 둘 다 굴절입니다. 팔십 밀리미터 굴절은 삼십만 원 한 중반대 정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백 밀리미터와 백이 밀리미터, 그 다음에 백삼십 밀리미터 반사식 망원경은, 어, 현재, 어, 정식 수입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그 인터넷 최저가 아까 제가 검색해봤는데 그 현재 그 병행 수입으로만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 것 같아서 뭐 그것까지 좀 같이 확대해서 뭐 여러 가지 골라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현재 칠십하고 팔십 밀리미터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망원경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가볍다라는 겁니다. 아까 보여드린 이런 적도이를, 그 다음에 밑에 다리도 무겁고요. 그 다음에 제 망원경이 십 인치 반사인데 그것도 더더욱이나 무거워서 제 바로 위가 옥상인데 다리 하나 가지고 올라가서 놔두고 얘 한번 가지고 가서 또 올려서 끼우고 또 망원경 가지가 가지고 올라가서 또 끼우고 또 마-, 밑에, 아, 그 전에 웨이트 거기에 맞춰서 웨이트 또 끼우고 이거 얹고 하면 얘 무게만 해도 엄청납니다. 네. 그래서 그 옥상을 제가 사 층에서 뭐 바로 이 옥상이니까 다, 다, 다행이긴 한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 네 번 정도 하게 되면 이제 세팅을 하고요. 다른 것도 이런 뭐 들어있는 이 가방하고 뭐 하고 올리고 하면 한 네다섯 번 정도 왔다 갔다 하면 이제 세팅이 됩니다. 그러면 굉장히 좋아하지 않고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안 해. <laughs> 네, 그렇게 되죠. 이 망원경은 삼 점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초반대입니다. 그럼 전체 다 해서요. 그러니까 그냥 딱 하나 메고 올라가서 바로 맞춰서 보고 뭐 보다가 딱 접어서 내려오면 끝나는 형태니까 처음에 하시는 분들이 어 이거 귀찮아 하게 되면 사실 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자주 왔다 갔다 하면서 편하게 볼 수 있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 Starsense Explorer 칠십 밀리미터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eyepiece는 그 십 밀리미터 eyepiece하고요, 이십오 밀리미터 eyepiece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초점거리가 얘가, 어, 육백 밀리미터, 아, 칠백 밀리미터니까요. 칠백 밀리미터니까 이십오 밀리미터면 스물여덟 배, 이십팔 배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십 밀리미터는 칠십 배입니다. 구경, 나, 아니, 구경이 아니라 초점거리 나누기 그 여기 eyepiece 미리수니까요. 칠십 배 정도 되고, 그 행성으로는 목성하고 목성의 사 대 위성, 목성이 좀 굵고 약간의 무늬가 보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토성은 태가 보이는데 칠십 밀리미터, 칠십 배면은 그렇게 크게 보이진 않고 굉장히 쌀알에서 조금 커 보이는데 그 태가 있다 정도까지 이제 아실 수 있고요. 물론 그 바로우 렌즈라고 해서 얘가 칠십 밀리미터니까 그 약 백사십 배에서 뭐 구경 두 배 정도, 백사십 배에서 조금 더 되는 것까지도 오버 스펙으로 해서 볼 수는 있지만 그 이상 뭐 두 배만 돼도 좀 흐려집니다. 그래서 그 바로 두 배 바로 정도는 한번 그 이 망원경 구입하시는 분들은 뭐 구입해서, 어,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게 망원경이 칠십 밀리미터, 그 다음에 조금, 조금이라도 구경 크게 사, 사고 싶다라고 하면 팔십 밀리미터까지도 이제 구매해서 하셔서 삼십만 원 중반대 뭐 보시겠지만 그 망원경 자체가 구경이 작다 보니까 볼 수 있는 것들은 굉장히 좀 한정적입니다. 물론 여러분들께서 어두운 데 사시거나 혜택 받으셔서 그 다음에 그 여행을 굉장히 어두운 곳에 가셨다라고 하면 일부 성단, 성운은 사실 큰 망원경도 보기 힘든 부분이라 성단들 이렇게 보실 수 있고, 뭐 제가 보기에 이십오 밀리미터가 이제 그 이십팔 배 정도 나오니까요. 그 겨울철에 아이 그 플레이아데스 성단 뭐 이거나 아니면은 뭐 오리온자리 대성운은 살짝 어 별을 별 같은데 약간 그 부분만 구름이 살짝 껴있는 이제 그런 느낌으로 그 성운을 살짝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성운 쪽은 사실 기대하기는 힘들고요. 그 다음에 성단 쪽이 아무래도 저배율의 이십팔 배의 그 배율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이 망원경 가지고 몇 개의 주요 성단들은 아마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그 호기심에서 빨리 시작을 하-, 하시고 싶고, 근데 너무 많은 공부를 하기에는 조금 쉽지 않은, 뭐 요즘 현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호기심 굉장히 많고 빨리 경험하고 싶고 뭐 여기에 조금 더 돈을 투자하겠다. 지금 현재 같은 스펙의 망원경들은 거의 한 십만 원 그 초중반, 아, 초중반 뭐 요 정도 되기 때문에 이십만 원 초중반 형태가 되니까 십만 원 정도 더 투자를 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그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것들을 바로 찾아서 볼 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우리 요린이가 아니라 별린이를 위한 망원경으로 제가 추천드립니다. 이상 우주를 줄게였습니다.